세종의 치명적인 실수, 비록 선한 의도였으나 그는 형제들과 매우 우애로운 사이였습니다. 특히 큰형인 양녕대군과는 각별한 사이였죠. 그는 이런 형제애를 바탕으로 왕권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세자 이향에게 국정을 맡기면서 다른 왕자들도 함께 참여토록 했습니다. 세종의 이러한 결정은 당시로서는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왕권이 강했던 시대에 왕자들이 국정에 참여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죠. 왕자들의 권력이 강해지면서 각자 세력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수양대군과 안평대군은 대표적인 인물이었죠. 수양대군은 야심차게 권력을 잡으려 했고 안평대군은 예술과 학문에 몰두하며 세상을 초월하려 했습니다. 세종이 죽은 후 왕권이 약해지자 왕자들의 갈등은 극에 달합니다. 수양대군은 계유정난을 일으켜 권력을 장악하고 조카인 단종을 왕위에서 쫓아냅니다. 결국 세종의 손자인 단종은 16세의 나이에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세종의 치명적인 실수는 형제애를 너무 믿었던 것입니다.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통제가 필요했지만 세종은 이를 간과하고 형제들 간의 우애를 선택했습니다. 비록 선한 의도였지만 왕권을 약화시키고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